네, 안녕하세요. 저는 KAIST 기계공학과 유홍기 교수입니다. 어, 저희 연구실은 저희 광학 및 광측정 연구실, 어, Biomedical Optics and Optical Metrology Lab이고요. 그 중에 앞글자 비오엠을 따서 어, 붐랩이라고 합니다. 어, 저희 연구실에서는 새로운 광학 기술을 개발하고 이를 응용하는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음, 광학 기술을 이용을 해서 생체 내 영상 기술을 개발하고 이를 진단 의료기기로 발전시켜 나가는 biomedical optics 분야하고 어, 삼 차원 측정 및 현미경 기술을 이용을 해서 반도체나 디스플레이와 같은 어, 산업에서 필요로 하는 정밀 측정 기술을 개발하는 optical metrology 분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음, Seeing the previously unseen, 즉 지금까지 보지 못하던 것들을 보자, 이런 문구가 마음에 들어서 어, 제 연구의 목표 아니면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라는 말이 있고 Seeing is believing 이라는 문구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실제로 눈으로 대상을 바라보면서 엄청나게 많은 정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만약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어떤 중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는 그런 대상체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물론 어, 그것을 볼 수 있는 장비가 꼭 필요할 것입니다. 어, 쉽게 현미경이나 내시경을 떠올릴 수 있고요. 아니면은 엑스레이나 엠알아이와 같은 의료기기들도 그 예가 될 것입니다. 저희는 그 중에서 빛을 이용하는 광학기술을 바탕으로 차세대 현미경을 개발하거나 조직을 투과해서 볼 수 있는 광단층 영상 기술을 개발하고 어, 대상체의 삼 차원 형상을 측정할 수 있는 정밀 측정 기술을 개발하는데 저희 연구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어, 세계적으로 사망원인 일 위에 해당하는 심혈관 질환을 정밀하게 진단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는데요. 혈관 내부의 미세 구조 변화를 볼 수 있는 광단층 촬영 기술, 그리고 병변의 생화학적 조직 성분이나 염증 활성도를 영상화할 수 있는 형광 수면 영상 기술을 결합한 어, 오씨티 필름 기술을 바탕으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고려대학교 구로병원의 심장내과 선생님이신 김진환 선생님 연구팀과는 오랜 기간 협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기초 연구뿐만이 아니라 전임상 연구를 거쳐서 현재에는 어, 굉장히 성공적으로 세계 최초 임상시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벤처기업과 기술 이전을 통해서 차세대 혈관 내 영상 진단 기기로 이 기술을 곧 세상에 내놓을 수 있을 것으로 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통해서 심혈관 질환을 가진 환자분들의 진단 및 치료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바이오 분야에서 현미경은 필수적인 영상 장비입니다. 이때 특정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형광 염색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물론 밝은 영상을 얻을 수는 있지만 형광 용액 자체가 독성이 있고 생명 현상에 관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희는 femtosecond 레이저나 nanosecond 펄스 레이저 등을 이용을 해서 차세대 현미경 시스템을 개발하고 어, cell이나 조직 자체가 가지고 있는 자가 형광, 어, 아니면 그 형광의 lifetime 정보, 그리고 second harmonic generation 신호 등과 같은 다양한 신호를 획득해서 형광 염색을 하지 않고도 고해상도의 다양한 영상을 획득할 수 있는 multimodal microscopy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Cancer나 동맥경화, 그리고 알츠하이머와 관련한 다양한 어, 생물학, 의학 연구에 활용하고 어, 추후에는 저희가 이 기술을 의료진단 기술로도 발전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영상 분야에서 딥러닝은 굉장히 유용한 tool로 이미 활발히 어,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도 딥러닝을 이용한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예로 전자현미경, 어, scanning electron microscopy, 즉 샘에 적용한 연구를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전자현미경은 나노미터에 이르는 초고해상도 영상을 획득할 수 있는 현미경인데요. 그만큼 장비를 다루는 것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어, 여러 가지 측정 파라미터들을 적절하게 선택해야 되고 특히 초점을 맞추는 working distance를 정밀하게 제어해야 어, 선명한 샘 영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dual network 기반의 딥러닝 알고리즘을 개발해서 샘 영상을 정량적으로 분석하고 샘의 초점을 자동으로 제어할 수 있는 인공지능 샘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영상의 segmentation이나 어, 병변의 분류 등을 할 수 있는 딥러닝 기술을 활발히 개발하고 적용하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광학 기술을 기반으로 manufacturing에 필요한 기술도 개발하고 있는데요. 어, 대표적으로 maskless lithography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Maskless lithography 기술은 기존의 마스크를 사용하는 노광 기술 대비 마스크가 필요 없기 때문에 제작 유연성이 뛰어나고 특히 제품 개발 주기가 굉장히 빠른 경우에 상당히 경제적이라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digital micromirror device, 즉 디엠디라는 소자는 어, 수백만 개의 작은 mirror를 제어해서 노광 패턴을 연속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디엠디 기반의 maskless lithography 기술에 어, 펄스 노광 기법을 도입해서 patterning하는 속도뿐만 아니라 patterning 품질을 동시에 모두 크게 향상시킬 수 있는 어, 연구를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광학 기술에 대해 공부하고 연구하는 과정이 흥미로워 보였습니다. 그리고 기술에 대한 연구에 그치지 않고 진단 의료기기를 비롯한 다양한 분야에 실제로 imaging 적용을 하기도 하며 획득된 영상의 딥러닝을 포함한 후처리 방식의 다양한 영상 처리 관련 연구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연구실에 지원하였었고 현재 박사과정으로 공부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학부 때 기계공학을 공부하면서 바이오 분야와 함께 접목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러다 알게 된 연구실이 유홍기 교수님 연구실이었습니다. 광학을 제가 제대로 공부해보지 않아 연구실에 오기 전에 걱정이 좀 있었는데 막상 입학하여 공부해보니 너무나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미경을 공부하면서 바이오 분야와 직접 연관이 있어 저희 연구실에 잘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연구실 장점은 자유로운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그 선후배들끼리나 교수님과의 소통이 굉장히 친근하고 부담 없이 잘 이루어지는 것 같고요. 어, 교수님과 개인 면담하고 싶을 때도 교수님께 부담 없이 말씀드릴 수 있어가지고 전반적인 연구실 생활에서의 불편한 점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연구 환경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우선 실험실 장비도 많고, 그리고 연구실도 쾌적하고, 그리고 저희 연구실이 공동 연구도 많이 진행하고 있어서 음, 다양한 경험들을 많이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